어, 냄새 왜 이렇게 좋아? 넓다. 라면도 줘? 아니구나.
여기 맞아?
무슨 물을. 화장실이 무슨. 네. 오, 오, 떴어.
식혜가 삼천 원이네.
삼천 원?
응.
괜찮은데?
찜질방 식혜.
알겠어.
어.
<laughs> 찜질방에서 이렇게 하고.
이거, 이거 해줘야 된다.
이게, 어, 이게 어중탐이 번개빵.
진짜 수작업이다.
각자 접시 들고 서서 이렇게 먹을래? 응.
양파.
양파.
혜정아, 네가 대표로 하나 야 뜯어서 먹어봐라. 이건 아니고.
오.
내가 뜯어줄게.
음.
어, 아, 그래야 눈치 좀 잘하네.
엄청 맛있어.
아유, 진짜. 따갖고 먹어봤어.
음.
뭐, 겁쟁이 맛이냐?
소스는, 소스는 이거
음. 와, 육즙 대박이다.
약간 냄새 나긴 하네.
그게 있긴 해.
아니야, 이게, 이게 양맛이지.
어.
근데 그게 양맛이야.
음.
음? 짠!
방송하는 거.
우리 다 짠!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건강을 위해서, 뭐 메리 크리스마스야.
맞잖아, 크리스마스잖아.
그냥,
응.
그런데 오늘이야.
오늘 크리스마스야.
음.
그냥 동물이라고 생각하면 돼.
응. 응. 엄마와 나의 브이로그. 오늘 열일하는 엄마. <laughs>
맛있어? 응. 맛있어, 먹어봐. 음, 역시.
육즙이 대박이지?
응.
와.
아니, 그거.
저 그거잖아.
아.
엄마 아빠 안녕.
이게 이 색깔 제일 예뻐.
아저씨도.
아니야, 진짜 예뻐.
아니, 이 색깔 진짜 예뻐.
야, 야.
아니라니까.
아유, 뭐하러 가?
아니, 무슨, 무슨, 그래.
아니, 나 오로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그냥 해.
나 오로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두드리고.
어, 그래? 오케이.
종이, 종이, 종이 재질인가 봐.
오.
와, 이쁘다.
오.
색깔이, 어,
오로라 좀 조금 나네.
어, 어.
나네, 이제 색깔이. 어, 생각보다.
오.
응. 솔직히 제, 우리 들어올 때 막 모닥불 켰다.
음. 이렇게 하고 찍어.
응.
어, 아, 찍어봐라.
이게 뭔가 여기 노는 거에 집중하고 싶은데 영상을 찍으려니까
안 돼.
그렇지. 안, 뭐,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어.
맞아, 맞아.
계속 있긴 하네.
계속 하네. 어디 신기하네. 계속 하지?
어, 내, 내 발에서 연기나.
어, 그러니까 내가, 어.
내 발에 연기나. 어떡해?
아, 괜찮은 거야. 이게 물이 증발하는 거야. 네 신발에 묻은 그 눈, 눈 같은 거.
어? 게임할래?
뭔?
야, 나 진짜 백 퍼센트 아빠야.
자, 말해봐봐. 헷갈려, 너.
맞아 봐봐. 아니, 색깔이 두 개일 리가 없잖아.
아니야, 그거는 좀 두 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어. 어.
오빠인가? 아니, 내 발로 걸어다녀.
네.
응.
이 동물은 아프리카에 있어.
응?
에?
어? 아프리카 맞지 않아?
어, 그거 아닌데?
어?
니네도 동물의 세계를 잘 모르니까.
아, 그런가?
어?
그러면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지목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laughs>
나? 나? 나?
그럼 여기서 답을 알려줘?
아, 나는 백호니까 당연히 흰색이다 했지.
되게
어.
동물원에서 우리 봤지.
못 봤지. 백호 보기 힘들어.
못 봤지. 백호는 진짜 힘들어.
그래?
힘들어.
내가, 내가 오히려 그러면, 아, 그래서 나한테 그런 거야?
없어.
어, 어.
어.
와.
백호는
맛있겠다.
오, 맛있게 생겼다.
냄새가 좋다.
사진 밝은 데서 찍어. 라면이 최고야.
아, 하는 가다가 먹어야겠다.
어, 다 붙었어.
뭐지?
<laughs> 굳었어, 지금.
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지금.
왜? 헐.
음.
음.
이제 이제 이 시간에는.
많이 타진 않았는데.
어, 나 이거 이런 것도 난 너무
오. 아, 마지막으로 가져올걸.
이거 그냥 거의 조금 썩어가지고.
남은 것 같은데?
그럼 방출 안 시키게.
아니.
아, 대박.
어, 어. 와.
우와. 우와, 진짜 연기 펄펄.
어.
우와, 아저씨 이거
대박이다.
<laughs>
얼마예요?
군밤 아저씨.
이쁜 아가씨들은 공짜지.
와. <laughs> 우와, 우와.
와, 와, 이거 조명 받아가지고 진짜.
대박이다. 연, 무슨 신이 내린 고구마 같은데?
<laughs> 잘랐네.
<laughs> 저 끝에 뭐야, 진짜.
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연기 펄펄 대박이다.
<laughs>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연기 펄펄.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고? 덮어놓고, 덮어놓고.
맛있어.
점검 중? 불가네.
어, 그 손 보면 안 돼.
말려가지고 그 도자기 밑에 우리가 있어서.
오, 누가 스마일 그려놨어. 반짝반짝한 거 찍히는 거 같아.
아니야.
음. 이 차가. 으. 생각보다 엄청 넓네. 웅장. 설명해주세요.
우리 집에 있는 거 다 있어.
<laughs> 오, 여기 정원인가 봐. 와, 찾았다, 찾았다. 오! 와우.
근데
우와.
삼겹살을 제대로 해. 거꾸로지. 집게를 왼손으로 잡고 가위를 오른손으로 잡아야 거꾸로지. 집게를 왼.
눈 진짜 많다.
이만해. 사진 찍으면 뭔지 죽었다.
예뻐.
와.
우리가 몇 푼지는 모르잖아.
우와. 우리 백삼 호.
이게 도마고였네.
새끼라 얘네 새끼라.
근데 둘 다 완전 식빵처럼 하고 있어.
얘네도 지금네.
응, 그러니까.
귀엽다.
응.
배고파 그러잖아.
말 많이 한다.
배고파. 여기 여기도 있는데 지금.
진짜 배 따라오네? <laughs> 예쁘다.
어, 완전.
토끼굴?
와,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 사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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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무서워. 저 눈사람 봐. 엄청 크다.
여기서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안에서
오, 오, 되게 생각보다 넓은데?
어, 넓은데?
오, 넓다. 나 되게 좁을 줄 알았어.
우와.
집어놨다는데.
티비도 있어?
오.
어.
어, 티비도 있네. 영상 한번 찍어줘. 음, 완전.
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아, 그걸 통으로 가.
옆으로 옮겨야
처음에는 크게 잘랐지. 처음부터 너무 작게 잘라 이거 안 익었지.
어. 완전 레어다, 레어.
응.
어, 근데 이렇게 안 뜨끈한데? 이거?
안 뜨끈하다고?
아니, 좀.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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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잠깐만.
익었어?
익었어? 먹어봤어?
나무 먼. 둘 중에 이.
응.
네, 이거 둘 중에 골라. 휴지 꽉과 이 휴지.
그럼 당연히 이게 좋은 거겠지. 휴식가 이게 있겠지.
아, 나 이거 할래, 그러면.
어, 엄마 이거?
그래서 엄마한테 좋은 거 줄래 나는.
어.
엄마한테 좋은 거 줄래.
엄마한테 좋은 거 준다고?
어, 그럼 이게 좋은 거야 당연히.
왠지 이걸 것 같아. 안 돼.
두둥 두둥.
둘이 뽑아봐.
아, 돈 아니야 혹시?
어, 이거 안 뽑혀. 아, 이거 안 된다.
아, 돈다발이다. <laughs>
엄마 안 나와.
어, 뭐야?
어, 망했다.
천 원짜리하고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똑같은 금액이네.
아까 천 원짜리 있었어.
와!
아니야.
나 처음 받아봐, 진짜.
<laughs> 돈다발.
와, 와!
어, 더 길어. 더 길어. 이봐.
<laughs>
이봐. 이봐.
어, 뭐야?
뭐야, 더 봐봐.
근데 마지막 오만 원 하고 싶었거든? 오천 원이야. <laughs>
이봐, 더 길잖아 이게.
와, 이거 끝난 거야?
아빠가 맞췄어.
어,
와,
<laughs>
와.
이거는 돈 못 거래해야지. 돈 못 거래.
어, 나 이거라고는 전혀 기대를 못했어.
아, 진짜? 난 알 줄 알았어.
어.
난 전혀 전혀 일도 일도 응.
나 진짜 일, 일도, 일도 생각 못했어.
어디야?
야옹이도 있고 귀신의 집 적혀있는데?
어.
어?
안 보인다.
돈이 앞장서.
아, 귀, 적혀있는데. 어떡해. 아니, 가는 길도 무서운 것 같아.
빨리 여자도 앞장서.
아, 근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빨리 엄마 나 손 잡아줘. 빨리.
이거 이런 거야.
어, 다리가 무서워.
이런 인형 갖다 놨어.
아니, 아내가 깜깜하잖아.
아니 위험하지 이거.
사람 누구 있는 것 같은데?
귀여운데?
하네 하네 하네.
어, 어떡해. 어. 아, 빨리 스태프 누가 찾아봐.
다시 가져와야 되네.
<laughs> 오빠가 스태프 찾아. 와, 나 못 들어가. <laughs>
쌤도 찾아야 돼?
어.
뭐지? 왜 아홉 시 삼십이 분에는 안 되는 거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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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되는데? 시켰는데?
오.
글이 똑같잖아.
어, 아니야, 마트 이렇게 적혀 있어.
아, 그러네.
아, 저 커튼 걷으면 진짜 다 보이네. 다 보인다, 진짜. 완전 태워버려야 되나? 이 껍데기에 붙어, 불이, 이 껍데기에 불이 붙어야 돼. 오, 오, 아빠 대박.
파이어.
됐다 됐다.
오.
와, 이쁘다.
어, 얘는 잘 익은 것 같지 않아? 완전 뽀실뽀실? 연기 펄펄이고 얘는 좀 탄 것 같은데?
그거, 그러니까 맛밤 됐어.
맛밤이다, 맛밤. 어, 타긴 탔네. <laughs> 버려.
덜 익었어.
아, <laughs> 망해.
그래도, 그래도 맛있겠는데?
망했어요. 불 나는 거.
와, 진짜 대박이다.
야, 대박. 진짜 받았다. 잘하긴 했어.